2025 구역공과 하나님 나라 백성의 성품 여행. 27과 오래 참음. 어떤 이들은 악하고 부패한 세상을 보며 하나님을 무능하고 게으른 신으로 여기며 비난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오래 참으시는 이유를 올바로 알고 그 성품을 닮아가야 합니다. 1. 주님의 날. 믿는 자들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그날을 소망하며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경건하지 않은 사람들은 자기의 정욕을 따라 죄악을 지으며 경건한 자들의 모습을 보고 조롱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의 날이 반드시 올 것이며 심판의 날이 온다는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2. 오래 참음. 오래 참음은 오랫동안 포기하지 않고 지속하는 자세를 말합니다. 어려운 상황을 만날 때 고통, 피로, 스트레스를 경험하게 되는데 목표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감내하고 극복하는 오래 참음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구원하시기 위해 오래 참으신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성품인 오래 참음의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3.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 노아 당시의 사람들은 악하고 부패하여 하나님은 만물을 물로 심판하기로 작정하셨고 노아에게 심판을 피할 방주를 만들도록 명령하셨습니다. 방주의 크기는 거대했으며 완성하는데 50에서 100여 년의 시간이 걸렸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하나님은 이 시간 동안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며 노아를 통해 경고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은 회개를 위한 기회입니다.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시간에 방종하지 않고 돌이키는 자는 구원을 얻습니다.
말씀. 베드로후서 3장 3절에서 9절. 3절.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4절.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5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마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6절. 이로 말미암아 그때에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7절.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8절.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9절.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창세기 6장 14절에서 22절. 14절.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15절. 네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300규빗, 너비는 50규빗, 높이는 30규빗이라. 16절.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 3층으로 할지니라. 17절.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18절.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19절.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뭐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20절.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21절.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22절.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암송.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베드로후서 3장 9절 하반절. 요점. 하나님 나라 백성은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습니다. 본문 2에 베드로후서는 사도 베드로의 두 번째 서신으로 선지자들을 통해 주신 구약의 말씀과 사도들을 통해 명하신 신약의 말씀을 기억하여 지키게 하려고 기록되었습니다. 베드로는 말세에 주의 재림을 희롱하는 거짓 교사들이 교회에 들어올 것을 말합니다. 이들은 만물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된 것을 고의로 잊으려고 하는데 이미 노아 시대의 만물이 물로 심판받았고 지금은 하나님이 말씀으로 불사르는 심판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시는 것이라고 밝힙니다. 그러면서 여기에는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말씀, 속으로. 1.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조롱하는 것은 무엇이며 그들의 삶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의 믿음을 조롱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합니다. 2. 하나님의 말씀대로 룰로 심판이 이루어진 후에 어떤 심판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는 심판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3. 하나님께서 최후 심판을 오래 참으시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묵상 이야기. 이스라엘 땅은 석회질이 많아 비가 오지 않으면 시멘트처럼 딱딱해집니다. 우기가 되어 비가 내려야 땅이 부드럽게 되어 농부가 밭을 기경하고 씨를 뿌릴 수 있습니다. 농부는 비를 기다리며 인내를 배웁니다. 우리가 열심히 노력했지만 열매를 맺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아는 것. 내 힘이 아닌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는 믿음으로 기다리는 것이 참된 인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주님을 바라보고 주여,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의 뜻이 최선이고 축복이기 때문입니다. 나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오래 참은 경험을 나누어 봅시다. 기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오래 참게 하소서. 적용. 내 삶의 믿음으로 결단하며 참아야 하는 일이 있는지 돌아봅시다.